안녕하세요, 리포트입니다. 오늘은 차 실내 좀 꾸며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일 년 동안 탔는데 그동안 타면서 좀 심심했던 부분이나 좀 불편했었던 부분들을 좀 한번 실내를 한번 채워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루젠 업체에서 보내주셨습니다. 하나하나 한번 꾸며볼게요. 너무 많은 것을 저한테 전달해 주셨는데 일단은 핸들 커버부터 시작해서 이 틈새 방지 쿠션, 그 다음에 도어 가드, 그 다음에 armrest 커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저번 영상에서 갈기로 했죠? 그래서 이걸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핸들 커버부터 한번 껴볼게요. 자, 기본 핸들 이렇고 커버 색상은 똑같아요. 차에 있는 울트라마린 색상으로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정말 비슷하다. 그리고 저는 T컷이어가지고 요 핸들 옵션도 T컷 커버로 골랐어요. 자, 핸들 커버부터 한번 장착을 해봅시다. 핸들 커버는 핸들 윗부분에서 정중앙을 맞추고 당기듯이 양쪽을 맞춰 끼워주면 된다고 해요. 오, 장착을 했고 이런 느낌? 굉장히 두껍습니다. 와, 두껍게 잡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확실히 두꺼워졌다. 와, 예쁘지 않나요? 일단 색이 맞아서 좋고, 일단 이 가죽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상 핸들 커버였고요. 다음 다음은 이 틈새 쿠션이에요. 제가 운전할 때 이런 사탕류들을 먹는데 한번 얘네들을 꺼내다가 이 틈 사이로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손이 손으로 들어가도 안 닿아요, 바닥까지. 진짜 이거 여름에 떨어뜨렸으면은 바로 녹아서 좀 고생했을 것 같은데 다행히 겨울이어서 괜찮았어요. 이거 그, 그때 이후로 이 틈새 쿠션을 꼭 해야 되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틈새 쿠션 그냥 안전벨트에 딱 꽂아가지고 당겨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쪽으로 떨어지어도 방어를 해주는. 와, 진짜 이 사탕이나 이런 거 끼면은 진짜 뭐 에어건으로 불어가지고 빼야 돼요. 음, 그래, 이거 있어야지. 틀을 움직여도 뭐 당연히 잡소리나 그런 건 없고, 일단은 역시 어, 영상에 보이는 거랑 눈으로 보는 거랑 좀 다르긴 한데, 일단 실제로도 이 울트라마린에 맞춰서 네이비 색상으로 제품을 받았습니다. 오, 아, 이렇게네. 이렇게 완전 완전 밀착. 그리고 또 조수석도 똑같이 장착을 해줄게요. 순정틱하면서도 깔끔한 거. Armrest 쿠션인데, 와, 일단은 이 두께 뭐야? 이 스펀지 두께 뭐야? 푹신푹신해. 와, 여기에 이게 올라간다고? 대충 이런 모습일 텐데, 오, 운전할 때 armrest에 팔을 얹어놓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커버를 씌우고 만약에 올린다면, 오, 뭔가 좀 더 안정적이야. 아니? 뭔가 그냥, 오, 오, 괜찮은 높이인데요? 콘솔 박스를 열어. 그 다음에 지퍼를 내린 쿠션, 내려 쿠션을 넣어서 넣어줬어요. 오, 딱 맞는데? 와, 와, 없는 게 아니고, 와, 쿠션, 와, 엄청 빵빵해요. 딱 봐도 엄청 빵빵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루젠 제품들이 이 에스디에스 투 스타일이랑 비슷한, 비슷한 패턴이에요. 그래서 뭔가 일치감도 좋고, 어, 좋습니다. 자, 도어 가드를 붙여주실 때는 한 번씩 닦아줘야 됩니다. 잠깐, 잠시만. 완전 순정 같지 않나요? 색상이? 완전 순정 같아. 여기도 그렇게 막 들뜨는 거 없고, 이제 내리거나 탈 때 여기를 계속 차게 되는데, 그러면서 약간씩 기스가 생기더라고요. 이거는 차량 출고하자마자 붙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티가 안 나. 뭐야? 순정이야? 한 듯 안 한 듯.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순정틱하네요. 트렁크 매트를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뭔가 얘는 단단한 그냥 쿠션 없는 느낌이지만 루젠 제품 거는 보이시나요? 눌리는 거? 쿠션감이 있어요. 이게 더 괜찮을 듯? 일단은 기존 걸 한번 탈거 후에 장착해 볼게요. 아, 탈거를 했고 다행히 벽에 붙은 그 테이프 자국 같은 건 안 남았네요. 와, 결과입니다. 너무 고급지잖아. 트렁크까지. 그리고 실내 이거 암막 커튼까지 보이시나요? 빛이 있을 때 없을 때 완벽 차단. 나중에 차박 갈 때 유용하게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든 유리까지 다 커버가 되더라고요. 여기 앞쪽 조그마한 삼각형 부분부터 시작해서 설치해봤는데 뒤에 양쪽도 완전 빛. 차박할 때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헤드레스트 제가 진작에 좀 써봤는데 며칠 동안 어떻게 했냐면 제가 운전할 때 이게 없으면은 목이 좀 떠있는 상태에서 운전을 하게 되는데 가볍게 기대서 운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목에 대한 좀 피로도도 좀 줄어들고 순정틱하고 좀 되게 이 가죽 재질도 되게 좋고 다이아몬드 퀄팅 같은 것도 이 제네시스 디자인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